두산 이천십팔 년식 칠 톤 지게차 구매문의 공일공 이칠이삼 오육팔칠. 신바람 농기계 티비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판매 물품 두산 이천십팔 년식 칠 톤 지게차 판매합니다. 장비 위치 인천광역시 서구. 판매자 감동지게차 위탁판매소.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티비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구분 디젤, 톤수, 칠 톤, 모델명 디 칠공이 브이 칠 플러스, 마스트, 삼 단 마스트 단붐. 연식 이천십팔 년, 옵션, 자동발, 탑, 사용시간 삼천육백 시간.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. 판매가격 오천육백만 원. 판매자 연락처 공일공 이칠이삼 오육팔칠. 두산 이천십팔 년식 칠 톤 지게차 판매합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. 신바람 농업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. 신바람 쇼핑몰 주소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신바람 닷컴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